안녕하세요. 제철에 맞는 다양한 재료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는 오픈쿠킹쇼의 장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맛있는 레시피를 준비해 왔는데요. 그 전에 영상 확인하시면서 보실 수 있는 다양한 식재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앞에 띄워드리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시거나 제철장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오픈쿠킹쇼는요, 언제든지 누구나 오셔서 시식도 하실 수 있고요. 참관도 하실 수 있는 오픈된 현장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튜디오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해 볼 건데요. 셰프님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셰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 달 만에 뵙습니다.
네, 그러네요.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러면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산대학교 외식조리제빵과 이상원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 준비하신 요리 어떤 건가요?
네, 오늘은 계란을 좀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은 계란말이 김밥과 꼬마 주먹밥이 되겠습니다.
오, 계란말이 김밥. 김밥 하면 뭔가 좀 번거롭고 어려울 것 같은데 오늘 좀 쉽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네네. 여러 가지 야채를 오늘은 볶음밥을 활용해 가지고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오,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따라할 수 있게끔 쉽게 부탁드릴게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재료부터 제가 손질을 일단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마늘부터.
네.
자, 마늘은 꼭지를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자, 다지는 방법은 그냥 우리가 꾹 눌러서 편하게 제가 다지겠습니다.
떼고. 오, 오, 네. 네.
꾹 눌러서.
오늘 칼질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칼질을 최대한 안 하려고 꾹 눌러서.
긴장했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음.
자, 양파도, 그 다음에 대파도, 예,
대파. 근데 대파는 여기 위에 흐물흐물한 부분 말고요.
네.
여기 뿌리 쪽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 여기가 향도 더 좋고, 그 다음에 예, 식감도 좋고.
음, 식감? 그렇군요.
네, 자, 이만큼만 해서 얘도 제가, 그 다음 당근.
당근. 어, 엄청 잘게 다지시네요. 네, 이렇게 야채를 다 다졌습니다.
네, 아니요, 있죠.
이제 볶음밥을 할 건데 또 손질할 게 있네요?
자, 이제 고기, 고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해주세요. 네.
자, 일단 먼저 삼겹살 다지듯이 제가 썰을게요.
어? 그렇게 세로로 써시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또 얘들이 조금 씹힐 정도로.
이렇게 안 썰고. 음흠.
스팸 스팸도, 그죠?
오늘 재료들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스팸도 이게, 자, 얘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해야 될 게 계란.
계란. 오.
계란을 풀어 볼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계란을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간을 조금 할게요.
네. 간을 하나요?
간을.
음.
후추
후추. 얼마나 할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후추, 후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
네.
썩혔네요. 아, 내가 좀 모양을 내고 싶다든지 색깔을 내고 싶다든지 하면 쪽파나 부추나 이런 것들을 좀 다져가지고 넣어서 하셔도 됩니다.
음. 음흠.
자, 식용유를 좀 두르고 삼겹살이랑 그 다음에 마늘이랑
네. 네. 와, 마늘은 꽤 많이 들어가네요.
많이 넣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볶으면서 삼겹살에 가지고 있는 기름도 좀 나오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야채 넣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밥을 넣을게요.
밥을 먼저요.
네.
왜 스팸은 가장 나중에 넣나요?
스팸은 다 익어 있는 상태고 또 잘못하면 어스러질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이제 어느 정도 허브 솔트로 간을 좀 하겠습니다.
네. 그냥 소금도 가능한 거죠?
아, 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스팸을 딱 집어넣고 밥이 다 이렇게 조화롭게 볶이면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덜어내야 되겠죠.
스팸! 오, 네. 오, 오. <laughs> 네, 이렇게 김밥 안에 들어갈 볶음밥까지 완료를 했고요.
네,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
네. 네.
조금만 여기는 코팅, 코팅할 정도만 계란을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서, 자, 김을 이렇게 위에다가,
오호. 코팅. 이거 그냥 생김인가요?
네, 김밥용 김 익힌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음흠. 오. 근데 제가 항상 굴소스로 볶음밥을 하면 너무 짜더라고요.
네, 지금 아마 하면 요 정도 간하면 딱 맞을 겁니다 아마.
음, 맛있다. 음흠.
아니요, 지금 다 만들었어 뭐.
<laughs> 음, 음, 네, 네.
어때요? 간 맞죠? 자, 그 다음 이렇게 딱 해서 김발을 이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랩을 활용하셔도 돼요.
오, 맛있습니다. 네.
자, 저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김밥 싸듯이 딱 한번 해서 이렇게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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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음, 너무 맛있다. 꾹꾹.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오.
자, 모양을 딱 잡아서
오. 오, 예쁘다.
잡아주고, 자, 마요네즈를 살짝 넣으면 또 다른, 또 다른 느낌.
예쁩니다. 음흠. 더 고소하게.
네. 자, 이거는 여기에 참치만 넣으면 참치 마요 미트볼처럼.
아, 그렇죠.
네, 이렇게 묻혀볼까요?
미트볼처럼. 네. 다섯 개 무치실 거죠?
네.
와우. 자, 이렇게 계란말이 김밥, 주먹밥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거 썰어야겠죠.
예.
예쁘게 한번 썰어주세요.
네. 쓰실 때 이 칼에다가 물을 살짝 묻히는 게 잘 나가거든요.
네. 음. 오.
네. 근데 저는 안 하고 그냥 해볼게요.
그냥.
자, 이렇게 썰고.
음. 음. 헉, 예쁩니다. 야채를 잘게 다져서 애기들이 좀 거부감 없이 먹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데코하듯이 이렇게 대파를 좀 놓으면 그래도 녹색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오. 조금 더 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면 좀 요지를 좀 꽂는다던가.
아, 네.
그쵸?
예, 꽃요지 같은 거 꽂아서 그냥 주먹밥을 살짝 먹을 수 있게끔.
센스 있으시네요. <laughs> 이렇게 오늘 계란말이 김밥이랑 꼬마 주먹밥 완성해봤는데요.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으셨나요?
네.
네. 불 쓰셔서 많이 더우셨죠?
네. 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느낌이 좋습니다.
오, 진짜요?
네.
다행입니다. 저랑 같이 해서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 김밥이랑 주먹밥이 준비가 됐는데 어떤 음식과 어울릴까요?
음, 저는 원래는 소스가 조금 있었으면 싶은 생각이 있었거든요.
음, 어떤 소스?
케첩 같은 케첩에 마늘을 설탕에 절였다가 섞어서 그러면 매운맛이 없어지거든요.
오, 케첩. 오, 우와.
그러면 마늘 소스 같은 그런 맛이 살짝 납니다.
오, 헉, 뭔가 상상이 안 되는 맛이, 상상이 안 되는 맛이에요.
네, 달콤합니다.
오.
달콤 새콤.
네, 오늘 이렇게 오픈 쿠킹쇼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면 맛있는 하루 되세요.
맛있는 하루 되세요.